안녕하세요. 정신분석의 뜰입니다. 함께 대상관계 공부해보는 시간이고요. 컨버그의 인격장애와 성도착에서의 공격성 그 책 보고 있는데 오늘은 6장입니다. 임상실제에서의 대상관계 이론에 대해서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 정신분석 임상실제에서 정말로 중요한 것은 전이가 올라오는 것이죠. 이 전이 속에는 과거에 엄마하고 부모하고 경험했던 그 대상관계가 쑥 묻어 올라오거든요. 그러면서 이거를 해소하고 분석하고 해석하는 거. 그러면서 치료에 들어가는 것이 정신분석 상담이나 치료에서 핵심 포인트죠. 근데 이 전이에서 이 과거에 부모하고 경험했던 그런 것들이 이제 쑥 올라오고 정동도 올라오거든요. 그래서 이 전이가 굉장히 중요합니다. 그러니까 일반적인 분석 상황이라고 하면 첫 번째, 정신분석이라는 상담의 틀 안에서 객관적인 대상관계가 존재합니다. 그러니까 상담가라는 현실적인 대상, 그 다음에 내담자라는 현실적인 대상, 객관적인 대상이 존재합니다. 근데 요것만 객관적인 대상, 현실적인 대상만 존재하는 게 아니라 이 두 사람과의 관계 속에서는 서서히 전이가 올라오거든요. 그러니까 지배적인 전이에 상응하는 대상관계, 이게 올라와서 아주 복잡해지고 역동적으로 펼쳐지기 시작합니다. 그러니까 뭐 상담가는 그냥 한마디 했는데 내담가는 난리가 나는 거예요. 전이가 올라오면서 과거에 자기 부모가 자기를 학대한 것처럼 상담가를 나쁜 사람으로 만들어 놓고 막 욕을 하고 난리가 나거든요. 이게 바로 이제 그 사람의 무의식에 있었던 전이가 올라오는 건데, 요 전이를 직면시키고 해석에 들어가는 것이 정신분석 치료의 핵심이지 않습니까? 자, 이게 객관적인 대상관계, 현실적인 대상관계가만 있는 게 아니라 그 두 사람 사이에는 이제 지배적인 전이에 상응하는 대상관계가 막 올라와요. 이제 진짜 전쟁 시작이고 치료가 시작되는 겁니다. 그리고 또 하나, 회기 동안에 주된 정동적 주제에 상응하는 대상관계도 올라옵니다. 그러니까 임상 실제에서 주된 정동에서 반영되는 대상관계는요, 전이에서 지배적으로 드러나는 대상관계하고 일치하는 거죠. 그러니까 이 과거에 엄마하고 경험했던 그 대상관계 속에서 내가 화를 경험했다면 이 정동이 그 속에서 확 올라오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일치한다는 얘기입니다. 자, 이러면 이 전이와 전이 분석을 어떻게 해야 할 것인가, 이 부분에 대해서 컨버그 선생님이 계속 설명하고 계시거든요. 자, 전이에는 과거에서 온 병인적 관계가 지금 여기에서 무의식적으로 반복되고 있는 것입니다. 과거에 경험했던 거, 엄마하고 경험했던 거, 나를 버리고 간 엄마, 그것 때문에 내가 버려지는 불안, 두려움, 수치심을 경험했던 이런, 그래서 내가 사람들한테 매달리고 막 그렇게 했던 이 병인적, 병리적인 관계가 무의식적으로 지금 이 상담의 현장 속에서 반복되어서 나오는 걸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자, 좀 더 구체적으로 말하면요, 부모 대상의 유아적 표상과 관계에 묶여 있는 환자의 무의식적인 유아적 자기의 측면이 나타나는 겁니다. 그러니까 유아가 어렸을 때 부모 대상, 부모 표상, 나를 버리고 가는 나쁜 엄마에 대한 표상과 관계 맺는 쌍이 있죠.
자기는 버려지는 아주 무기력하고 아주 무가치한 그런 수치스러운 자기라는 한 쌍이 있죠. 요런 자기 표상이 있는 거예요. 부모 표상만 있는 게 아니라 그 부모 표상과 나쁜 부모하고 관계 맺는 이런 자기의 한 측면이 있어요. 요게 같이 실현되어서 나오기 시작합니다. 이 상담의 현장 속에서. 자, 요게 이제 쌍으로 나온다는 거, 그 얘기를 하고 있고요. 자, 전이에서 활성화되고 있는 것은 바로 부모와의 무의식적인 관계예요. 요것 때문에 우리가 인생을 참 힘들게 사는 거거든요. 이것 때문에 우리가 지금 이 상처 때문에 우리가 굉장히 인생을 힘들게 살고 내 지금 현실 대상들 남편이라든지 자식하고 제대로 현실적인 객관적인 관계를 맺지 못하고 자꾸 오해하고 오인하게 되고 힘들게 살게 되는데 이 무의식적인 관계가 상담의 임상 현장 속에서 막 올라온다는 겁니다. 이게 전이로해서 활성화되는 거거든요. 자, 유아적 자기의 무의식적인 측면은 과거 부모 대상을 향한 욕동의 파생물을 나타내는 어떤 구체적인 소망, 그 소망을 담고 있고요. 그 다음에 그것을 표현하는 거에 대한 두려움도 담고 있어요. 자, 엄마를 향해서 유아들은 어떻습니까? 그 엄마하고 함께하고 싶죠. 그 사랑을 받고 싶고 사랑을 하고 싶잖아요. 그 사랑에 대한 갈망이, 그 구체적인 소망이 막 담겨져 있고요. 근데 그 소망을 표현하는 게 두렵지요. 버리고 갈 것 같으니까. 이 소망과 함께 두려움이 담겨져 있는 거예요. 복잡한 감정이 담겨져 있는 게, 그러니까 아이가 감당할 수 없으니까 무의식에 억압해 버렸잖아요. 이게 막 올라오기 시작합니다. 자, 대상관계 이론에서 전이는요. 자, 첫 번째, 특정 정동의 지배하에 이루어지는 자기 표상과 대상 표상의 상호작용으로 구성된 일관된 단위들이 존재한다. 아까 제가 얘기했죠. 자기 표상, 버림받는 자기 표상과 관계 맺는 나쁜 엄마, 버리고 가는 엄마, 이 대상 표상이 하나의 짝으로 만들어져 가지고 이게 정동화에서 특정 정동화에서 이것이 올라온다는 겁니다. 이것을 이제 이것들을 우리가 분석해 나가는 거죠. 그 단위들이 구체적인 무의식적인 소망, 그 다음에 공포, 환상을 틀짓고 있다는 사실을 강조하는 것이죠. 이 엄마, 자기 표상, 대상 표상 그 사이에서는 무의식적인 환상, 그 다음에 무의식적인 소망, 그 다음에 무의식적인 공포, 그 엄마와 함께 하고 싶은, 사랑을 하고 싶은 그 소망, 그 다음에 그걸 나를 버리고 가는 그거에 대한 두려움, 공포, 그 다음에 그 엄마에 대한 그 마귀 같은 엄마, <laughs> 아주 나쁜 엄마에 대한 그런 무시무시한 환상들, 이런 것들이 그 단위들 안에 다 들어가 있다는 겁니다. 자, 그 다음에 근데 이 대상관계에서 나오는 이 대상관계 틀에서 전이가 올라오는 이거는 있잖아요. 이게 병리가 깊은 사람, 심각한 마음의 병을 가지고 있는 사람들만 이런 병리가 올라오는 건 아닙니다. 신경증 수준의 병리, 우리 같이 히스테리라든지 강박증이라든지 이런 약간 신경증 수준에 있는 사람들에게서조차도 이런 병리들이, 깊은 무의식적인 병리들이 활성화되어서 올라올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 모두는 어렸을 때 부모로부터 경험했던 좌절된 경험들이 누구나 다 가지고 있거든요. 그래서 깊은 무의식에 잠재되어 있기 때문에 이게 누구나 다 올라온다는 얘기입니다. 그리고 이게 어떻게 되냐면 이게 이제 막 올라오면은 이제 이 자기 표상과 대상 표상을 막 분석관테다가 투사하기 시작하지요. 이러면서 어떤 데는 이 내담자가 자기 표상을, 무기력한 자기 표상, 버림받는 수치심 어린 자기 표상을 분석가한테 막 던지면서 분석가가 그걸 경험하는 걸 역전이라고 그러거든요. 그 감정을 똑같이 느끼게 만들기도 하고요. 요거만 있다. 어느 날 갑자기 또 분석가를 향해서 나쁜 엄마, 나쁜 대상 표상을 분석가를 향해서 막 투사하기 시작합니다. 그래서 분석가가 해석하는 거를 나쁜 해석, 나에게 좋지 않은 해석을 주고 나를 공격한다고, 나를 미워한다고 막 오인하면서 정말 난리 난리 피우는 시기가 올라오거든요. 그것도 대상 표상을 투사하는 시기예요. 그러니까 자기 표상과 대상 표상이 번갈아가면서 나타나는데 한 회기하에서도 막 이렇게 여러 번 번복돼서 나타납니다. 좀 병리가 심할수록 정말 왔다 갔다 하는 게 그냥 미친년 널뛰는 거예요. 그러니까 얼마나 이게 그 임상 현장이 복잡하겠습니까? 그러니까 병리가 심할수록 이런 것들이 잘 나타나기 시작합니다. 자, 그 다음에요. 자, 전이에서 드러나는 내재화된 대상관계의 분석. 이걸 굉장히 더욱 복잡하게 만드는 것은요, 심각한 성격 병리를 가진 환자들이 내재화된 대상관계들을 방어적으로 원시적으로 해리시키거나 분열시켜 버렸어요. 이게 양가 감정이 통합이 안 된 거예요. 양가 감정이 통합이 안 되니까 이 사람들의 이 각각 잘라진, 나누어진 이 해리된 이 관계들을, 대상관계들을 분석해 들어가려니까 얼마나 어렵고 힘들겠어요. 그러니까 이런 것들은 경계선 수준에 있는 사람들, 자기애적인 인격이라든지 조금 분석적으로 접근이 가능한 정신증 환자들, 편집성 성격장애라든지 이런 분들에게서 이런 분열이 굉장히 많이 나오거든요. 그래서 굉장히 전이가 심란해요. 힘들어요. 자, 이런 사람들은 그러니까 높은 수준에 속하는 신경증적인 사람들, 그런 사람들이 이제 양가 감정에 대한 수용 능력이 있죠. 그래서 조금 더 그 전이가 올라오는 게 깔끔하니까 분석해 들어가는 게 좀 쉽지만, 이 사람들은 이게 막 해리되고 분열되고 막 방어적으로 해체되어져서 리비도적으로 투자되는 부분 대상들이라든지 공격적으로 투자되는 부분 대상들이 나뉘어져 버려 있어요. 그러니까 어떤 대상한테는 리비도를 투자하고요, 어떤 대상한테는 공격성을 투자를 해버려요. 그러니까 어디게 뭔지 어느 게 뭔지 잘 모른다는 거예요. 헷갈리게 만들어 버린다는 거예요. 자, 신경증적 인격의 대상관계들은요, 그 사람들은 보다 좀 현실적이고 이해하기가 쉬워요. 근데 이런 사람들, 좀 정신병리가 심각한 사람들은 이 자기 표상과 대상 표상이 극도로 비현실적이고 아주 지나치게 이상화되어 있거나 아주 상대를 굉장히 높여서 이상화시키거나 좋은 대상, 리비도가 투자되었기 때문에 굉장히 좋은 대상으로 만들어 놓고 우상화시킨 다음에 반면으로 다른 쪽 한 면은 공격성에 물들어 있는 대상 표상을 또 가지고 있어요. 어마무시한 화도 낸다는 거지요. 그러니까 현실적인 관계를 못 맺고요. 지나치게 환상적인 거든지 지나치게 그냥 공격적인 거든지 이런 그 관계 패턴을 맺어 나간다는 겁니다. 이런 환자들이 전이에서 활성화되는 것은요, 황홀경적인 아주 극도로 기쁨과 즐거움을 주는 아주 쾌락적인 요소가 있다는 거죠. 황홀경적 성질을 지닌 강렬하고 광범위하고 압도적인 정동 상태의 영향 아래 극도로 이상화된 부분 대상. 그러니까 어떤 사람 분석가를 보고 너무 좋아서 막 그냥 그 사람을 주님처럼 <laughs> 구세주처럼 분석가를 그렇게 막 이상화시켜버리는 거예요. 아주 상담의 현장에서 위험한 겁니다. 이 사람의 지금 아주 이상화된 부분 대상이 이렇게 슉 올라온 거예요. 근데 이게 계속 가는 게 아니라 어느 날 순간 갑자기 또 바뀌어버리거든요. 자, 이런 것들만 있는 게 아니라 지금 분열시켜놨다고 했잖아요. 공격성을 투자한 대상 표상도 막 올라오는 거예요. 이런 이상화된 부분 대상들뿐만 아니라 자기와 대상 사이에 어떤 공격적이거나 박해적인 관계가 또 활성화되어서 막 올라와요. 그럴 때는 아주 고통스럽고 두려운 그런 원시상태인 성동 상태가 만들어지죠. 이러니까 막 두렵고 박해적이고 자기를 죽일 것 같은 무서운 대상 표상이 막 올라오면 이걸 감당할 수 없으니까 분석가한테 투사하는 거거든요. 그래서 분석가가 아주 나쁜 사람이 되는 거예요. 그래서 분석가를 막 공격하거든요. 방금 전에 나를 이상화했던 내담자가 조금 뒤에 나를 그렇게 나쁜 사람을 만들어버려요. 자기한테 뭔가 만족스러운 해석을 하지 못할 때. 요게 널뛰듯이 왔다 갔다 한다는 겁니다. 이 정신증 수준이 심각한 사람들은 이게 전이가 일관적이지 않고 이렇게 막 왔다 갔다 해요. 여기 그런 것들을 보면 이렇게 환자가 자기 표상과 대상 표상의 역할을 이렇게 순식간에 바꾸는 이런 것들은요, 그만큼 내재화된 대상관계가 통합되지 않았다는 걸 말해줘요. 그러니까 신경증 수준의 환자들은 잘 통합이 되어져 있으니까 일관되게 어떤 것들을 표현해서 우리가 단순화되어져 있기 때문에 분석하기가 쉽다는 얘기예요. 자, 동시에 이 환자는요, 분석가에게 상보적인 어떤 자기 표상과 대상 표상을 막 투사할 수도 있는데, 자, 이것은 더욱 강렬한 정동에, 그런 막 그 분노도 있고 두려움도 있고, 그 다음에 어떤 그 공격성도 있고 막 이런 것들이 막 활성화와 함께 전이가 막 발달되니까 좀 더 전이가 복잡해지겠죠. 그러니까 이런 것들이 있고요. 그러니까 분석 상담의 현장 속에서 상담가를 이상화시켜 놓으면 자기는 아주 의존적인 아기가 되는 자기 표상, 굶주리고 허기진 자기 표상이 같이 만들어지겠죠. 짝이 이루어지니까. 이런 전이가 올라오고요. 저거 밖으로 상담가를 아주 공격적인 그런 대상 표상으로 투사를 하면 나쁜 엄마잖아요. 공격적인 걸 하면 자기는 피학적인 자기, 그런 학대받는 자기, 그런 자기 표상이 또 올라오지요. 이러면서 막 짝을 이루면서 왔다 갔다 하거든요. 아이들 놀이에서도 상담가를 엄마 역할을 시키기도 하고 어떤 데는 자기 역할, 자기의 그런 배고프고 굶주리고 사랑을 목말라는 아기, 그래서 사랑을 더 받고 싶어하는 아기를 상담가에게 그런 역할을 또 시키는 거거든요. 왔다 갔다 해요. 아이들 놀이에서도 이런 것들은 나오기 시작합니다. 자, 근데 요 치료해야 되잖아요. 이런 전이가, 이 복잡한 전이를. 자, 이런 복잡한 인격 조직을 치료할 때 원칙이 있습니다. 이런 뭐냐면 전반적으로 혼란스러운 전이 상황에서 지배적인 대상관계가 무엇인지, 굉장히 혼란스럽고 왔다 갔다 하잖아요. 그래도 그 중에서 지배적인 대상관계가 무엇인지 이거를 진단을 해야 되는 거예요, 상담가는. 그 다음에 두 번째, 이 내재화된 대상관계 안에서 어떤 게 자기 표상이고 어떤 게 대상 표상인지, 그리고 이들을 연결하고 있는 지배적인 정동은 무엇인지 요걸 또 분석해 들어가야 돼요. 우리 아이들 놀이에서도 마찬가지입니다. 막 자기 표상, 대상 표상이 막 섞여서 나오거든요. 엄마를 상어를 표상할 때도 있고요. 어떤 데는 많이 먹고 싶은 자기를 표상할 때도 있거든요. 그러니까 어떤 자기 표상을 하는 건지 대상 표상을 하는 건지 요 아이들 놀이에서도 우리가 빨리빨리 분석을 해 들어가야 되는 거예요. 그 다음에 세 번째, 이 원시적이고 지배적인 대상관계를 그것으로부터 분열된 정반대의 대상관계와 해석을 통해서 이렇게 연결을 시켜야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지배적인 대상관계, 엄마, 강한 엄마, 그 다음에 나 학대받는 나, 이게 정반대의 대상관계. 그 다음에 그런 다음에 또 강한 엄마뿐만 아니라 이성화된 엄마도 또 있죠. 이런 것들 어떤 게 이렇게 서로 반대되는 것들이 이렇게 어떻게 연결되어지는지 그걸 이제 분석해 들어가야 되는 겁니다. 이런 걸 통해서 우리가 조금 이 전이 분석이 굉장히 중요한 거거든요. 이 전이 분석을 통해서 그 사람의 전이가 올라와야지 분석을 할 수 있죠. 내담자가 이 현실적인 관계 속에서 튼튼하게 라포가 형성이 되면 이게 전이가 올라오거든요. 이 전이를 잘 분석한 거, 대상 표상이 뭐고 자기 표상이 뭐고 그다음에 정동이 무엇이고 요걸 잘 분석하는 걸 통해서 이제 해석을 하죠. 이 해석하는 걸 통해서 대상관계 정신분석은 치료에 들어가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요걸 볼 수 있도록 실제적으로는 이 책에서는 임상 현장 속에서 상담 사례를 가지고 이렇게 좀 설명에 들어가고 있거든요. 그거는 개인적으로 책 구입해서 읽어보시고요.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